저사 요행 운수계의 가연구 허본래 심이로다. 위사 화중 매은구라니 고부청산 안녹수심이로다. 우리가 오늘 해제라고 하지만 결제 해제가 본래 없는 기라. 발심할 때 벌수록 결제고 견성성불할 때가 해제지. 그래서 이 결제 해제가 있나? 또 법문은 종사가 좌에 오르기 전에 법문 다 되고 대중이 좌에 앉기 전에 법문 다 됐어.
저사요행 운수객이 주우물대항하고 그 요진이 하는 운수다리가 운수 손객자인데 운수다리가 이 말이에요. 운수 납자라고 거지 구름과 같이 여기 한 철 지내고 저기 한 철 지내고 걸림없이 댕기는 것을 운수객이라서 손객자를 쓰는데 운수다리가 말이야. 가연 구요 본래심이라 가하기 본래심 깨치기를 구한단 말이에요. 유사화족 내운고라 뱀이 발이 없는 것을 길라 하니까 큰 고리 다 내고라봐. 뱀이 없는 발로 길라 하니까 큰 고리 빼어 심줄이 괴롭단 말이에요. 그 청산녹수집이라 청산녹수집은 걸 저버린단 말이에요. 우리가 한철 지내려고 공부를 이래 그 천신만고를 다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본래심 깨치기를 구한단 말이에요. 그러니 본래심을 깨치려고 하는 것이 그게 병통이라. 발이 봐야 되지 뭐 그 깨치려고 할 게 있나. 유사화족 내운골 뱀이 발 없는 것을 기르라고 하니까 큰 고리 다 넣으라고. 고부 청산 녹수집이라 청산 녹수집은 것을 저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 깨치려고 하지 말고 바로 그 자리에 발이 봐야 돼. 그게 말이 수부 그렇지. 그래 놔두고 자꾸 찾는다. 자기한테 있는 마음자리를 어디 멀리 갔나 거기에 있건만 그거를 못 찾고 그저 일생으로 고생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노. 발이 바라만 발이 그 자리 발이 탁 보면 그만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종사 설법이 무사자라 종사의 설법이 많은 글자가 아니라 눈만 끔적하고 손만 이래 뜨고 많은 기지 뭐 법문할 게 있나.
청과조합에 가면 말 안 한다고 손만 내 일제시면 값이 나오고 성전에 미어전이라 소리 전에 눈썹말이 거니 눈만 끔적하면 막 되는 기라. 그래 이제 수자가 걸망을 짊어지고 선방에 척 들어갈 때 그때 마음이 좋아지고 또 이제 해제하고는 한철 지내고 활보로서 저 송림 속에 걸망 짊어지고 나가는 그때가 좋은 기라. 그래 이제 오늘은 송림 속에 활보로 산 걸음으로 훌훌 걸어가는 기라. 그지 해제가 되면 걸망짐이 들썩거려 가지고 걸망바람이 불어가지고 일 나간다. 아무것도 없는 것을 며칠 전부터 걸망을 디비고 맹글고 <laughs> 해가지고 그래 오늘은 그만 송림 속에 활보로 걸어 나가는 날이라. 그래 말씀을 해가지고 어디 누가 할 일 없는 자에 볼 일 없이 간다고 어디 오락하나 이내 손을 떼가지고 기다리는 사람이 없다. 없는데 이놈 걸맹이 며칠 전부터 들썩들썩 해가지고 그래 검지고 오늘 나간다. 그래 이제 오늘 오후 2쯤에 할 낀데 그만 새끼 가라고. 그래 자 10점에 근무를 하는데도 비가 와서 이제 안 되네. 비가 와도 막 간다. 그래 이제 수자가 밥도 얻어 먹을 줄 알고 그래 해야 된다. 저 밥 얻어 먹으려고 하면 1시간 밥할 그 시기 안에 중반일소 그래 일어나는다. 이러고 그래 이제 1시간 뒤에는 중반 이런 거 밥 거들어 와서 이러면 그래 이제 개떼빙이에다가 밥 한 숟갈 딱 놔가지고 토장 한 숟갈을 넣고 대사를 먹는 아이가 자기가 달랑달랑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온다.
그래 이제 그놈을 딱 그 걸망소에다가 발대를 이렇게 담아가지고 그래 쫙 가다가 누가 어디 바라는 사람이 있나. 그 우리가 저 동해 바다에 그 가면 장사신이 해당화가 피해했다. 해당화. 했는데 해당화야 니는 누를 위해 가지고 피가지고 행기를 토하노. 또 저 동해 바다에 그 갈매기 이것이 풀 올라가서 물에 들어갔다가 올라갔다. 갈매기 니는 물을 위해 가지고 물에 쟁기있다가 올라갔다가 이하노. 그런다. 수자가 우리 수자 노래를 해봤지만 동무가 서희도 많다. 둘이라 해야 되는데 둘도 이게 많네. 어디 가자고 나는 동으로 가겠다 간대. 한 사람은 또 서로 가라고. 그만 아이고 이일이 동무 그것도 쓸데없다고. 마 혼자 이전에는 저 금강산을 걸어댕기다. 우리가 철원서 금강산을 혼자 갔다. 근데 금강산을 쫓아다니는 다리가 다 걸으면 못한다. 기가 찰 일이지. 늙었지만 할 수 없단 말이야. 금강산을 댕기던 다리가 걸음을 못 걸으니 이게 어찌 되는 테고. 그래 내가 뭐 젊은 사람 뭐라 그 사람은 너도 늙어봐라. 그런다. 그래 금강산을 가는데 누가 질 묻을 때가 있나? 짝지로 짝지 전문한다. 짝지로 턱 질 두 가닥 세 가닥 지면 복원에 탁 놔두고 짝지로 가만히 붙들고 이 자빠지는데 내가 간다. 탁 놓으면 이놈이 이쪽에 또 잡아지고 저쪽에 잡아지는데 짝지 짐을 해가지고 가면 10분의 1부분은 맞아.
저우째 이제 산으로 산길로 가는데 길을 잘 못 들어가지고 그만 저 산 꼭대기 올라가지고 다 내려온다. 자, 해는 지지 어디 잘 때는 없지. 금강산은 뱀이 개걸시 끄는다 말은 들었지. 그래 등에 땀이 난다. 땀이 나는 것은 범한테 물리 죽을까봐 그래 겁내고 이거 어디 잘 데가 없다고 이래 걱정을 하니 그래 등에 땀이 나지. 그 무서운 것이 없으면 다 땀날 것도 없단 말이야. 그래 아이고 해가지고 이래 해도 막 여기 자지. 산에서 자지. 또 뱀이 사람을 잡아먹는데 뭐 짐승도 많은데 또 그 공부하는 부모 뭐 먹을 게 뭐 있나. 뭐 죽으면 죽으면 죽고 살면 살지. 이래 마음을 탁 먹고 하면 땀이 하나도 없어. 무서운 것도 없고. 생애책이 있어가지고 땀이 나고 무섭고 그러지. 뭐 그 생사를 뚝 떼내놓으면 아무 무서운 것이 없어. 심경에 무유공포, 공포증이 없으면 무서울 게 없어. 아무것도 없다. 그래 수자가 밥도 먹을 줄 알아야 돼. 밥도 좀 얻어 먹을 줄 알아야. 저 촌에 가면 짝지로 가지고 삽작을 다라라라 이렇게 기린다. 기리면 개가 공공 짖는다. 그러면 이제 개 짖는 걸 주인은 내 말 좀 들으라 이 말이야. 중밥 일어나서 이래. 그러면 한 시간 후에 중밥 일어놓은 거 그대로 왔어. 그러면 대살 먹는 게 개뜨빙에 밥 한 숟갈 딱 넣고 장 한 숟가락 딱 넣고 요 자리가 달랑달랑 하는 놈이 여기 들고 <laughs> 나온다. 자, 그래 들고 그다 가지고 참 물 좋고 정자던데 오다가 배고프면 그래 먹고 남는 것은 또 가는 사람 오는 사람 주고 밥도 얻어 먹을 줄 알아야 돼. 부글다 하는 생각이 없어야 돼. 천만에 그 부끄럽고 그런 생각이 있지만 내 눈에는 그 질이 나는 부러운 생각도 없다.
그래, 우리 수사는 생명을 뚝 떼놓고 그래 공부를 해야 돼. 그래, 이제 이 공부를 하려고 하면 수마, 강급장도에 수마 막대라, 수마, 그 수마가 크다 말이야. 수마가 커가지고 이놈의 자부를 많으면 산란심, 혼침에 빠지고 그랬단 말이요. 혼침에 안 빠지면 산란심이 난단 말이야. 그래서 하도 자부심이 마사서 산에 가서 울이도 많이 울어서 이놈의 과거 다급다생 무슨 업쟁이 이렇게 짚어가지고 이 자부심이 오느냐고. 그런데 수사들 자부심이 대기 오거든 울어가. 울음이 나와야 울지. 간절하면 울음이 나온다. 또 이런 기둥에 이 자부심 없이 기둥에 머리를 꽉 박는다. 그거는 잘 못하는 게 이 머리를 쓰는 건데 머리를 기둥에 박으면 못 써. 그리고 겨울에는 얼음을 입에다가 엮고 요 손바닥 속에 여기다가 다 밑에 걸레를 받치고 일하면 온 전신이 잘해진다. 그래 얼음을 입에 엮고 손바닥에 놓고 이래 해사니 잠자는 거는 깨지만은 냉주에 치근이 풍치가 나가지고 이가 다 빠졌단 말이야. 그거는 할 것이 아니라 얼음을 입에다 엮든지 하면 이가 빠져. 그래 이제 죽자 사자 생명을 달고 한 10년 해봐. 무엇이든지 10년만 하면 뭐 끝다이나.
주자의 마음은 이 허공에 손내지는 거 아무 걸림이 없어야 돼. 무아에 무아에 걸림이 없고 마음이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면 무여 공부라 공부쟁이 없어. 뭐 마음이 어디 걸리가 있는다면 공부쟁이 있지. 마음이 걸림이 없으면 공부쟁이 툭 떨어져. 주인공 주인공아 태평가 불러보세. 태평가 불러보세. 여기니 욕식 진소식이는 야반 삼경에 간충무하라. 나 어떠한 사람이 진리를 알고자 할 텐데는 야방상에 간중마라. 야반삼경에 촛불 춤추는 걸 보라. 촛불을 놓고 촛불이 춤을 퍼뜩 퍼뜩 하는 그걸 봐라. 나 그래. 이놈의 한 손색이 다시 내가 날 보려고 하는데 무엇이 걸리가고 왔는데 밤중 돼가지고 새로 1시 새로 2시 돼가지고 촛불이 춤춘데 딱 그만 알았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 내가 금강산으로 설악산으로 오대산으로 다 댕기봤지만 우리 선방 저기 천하명지다. 천하명지라. 그 들어가면 이 산줄기가 영주산 산줄기가 크게 와서 떨어졌다. 그래서 그 선방에 가면 색이 서운하다. 영주산 산줄기가 그 떨어졌어. 저 금강산을 가면 마냥이 그 좋고 저 해인사 가면 그 조사가 있는 거가 제일 좋고, 극락에 와서는 저 선방이 저 정죽살에서 해가 떠두면 그거 제일 먼저 준다. 천하명지라, 천하명지. 금강산에는 많이 제일이고, 통도 와서는 극락선방 저거가 제일이다. 저기서 견성 못하면 그 안 되는 기라. 아!